코뚱아 너랑 결혼하려면 어게 해야 해? 일단 나 전생에 거북선에서 노저었어.
아 진짜로? 한효주 닮았다고? 나 김우빈 닮았는데? 아 장난, 죄송합니다. 뭐야?
이분한테 원딜 배워보실? 동갑임. 이분이 누군데? <laughs>
아니 챌린저만 찍자! 챌린저 찍고 광대 다시 돌아올게. 챌린저 찍고 광대 할게. 기다려. 인생 목표야. 한 번만 찍어보자. 어? 평생 첼 도전해라고? 없을 예정. 아니 그 진짜 한 번만. 요즘 루시안이 또 일 티어라는데 같은 미스포차 때문에 일 티어래요. 탈진? 정화 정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정화 드는 게 맞는 거야. 탈진 역시 들 줄 알았어. 신비로운 유성 들고 날먹하려고 벌써부터. midbeast 아니야 이 사람? 칠천 명 앞에서 보여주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왜 자꾸 뽀샷이 하게 되지? 어, 어, 뭐야? 뭐야 이 새끼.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뭐야. 실력 빨았는데? 나 그리고 씨엠을이야. 적절한 타이밍에 씨엠을 딱 썼어. 미스포춘 그냥 카운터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어? 유튜브 제목 요즘 미스포춘 많이 나오죠? 미스포춘 카운터는 이겁니다. 썸네일 물음표 어떤 남성. 어? <laughs> 누구죠? 들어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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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을 처치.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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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한 대 쳤으면 먹어. 와 일로와 일로와. 씨에스를 먹으라 그러지는 않았는데. 음. 룰루 생각보다 잘 버텨주면 이 룰루 루시안이 좀 끝내주긴 하지. 아칼리가 왜 무서워? 별거 없어. 뭘 폭행이야. 리신이 어차피 bottom에 올 생각 없으니까.
뭘 봐, 내 거야 이거는. 아니 어차피 리신 또 탑동선이잖아. 그럼 블루는 이제 육이 되니까 그냥 내가 먹는 게 낫지.
아군이 당
왜 먹냐 그런다? 그냥이요. 그냥 먹었는데요? 어쩔 건데. 이렇게 배째면 됩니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아서 뭐 처리하겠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처리됐네? <laughs> 아이씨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누구야? midbeast 씨네. 음. 보통에는 원딜 비스트 아님? 앙? 어우 실수로 못 먹을 뻔했네. 연기력 지금 지리죠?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이 자식아, 연기력이다 이 자식아 이게. 음? 뭐, 뭐 어쩔 건데? 어?
학살 중입니다.
어! 아! 아! 아이씨 이게 아닌데. 아 너무 까붙였나? 아, 그 물폭탄이 둥둥둥 올라올 때마다 오! 아 이게 그냥 자기의 죽음을 미리 본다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포탑 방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유 뭐 룰루는 아직 오늘 못 씻었나봐. 뭐, 뭐 샤워를 하냐 미스포츈 총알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림없죠 아칼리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드르륵. 마사지. 야, 뭐야 이거? 쟤 뭐야? 뭐야 쟤? <laughs> 쟤 뭐야? 어 뭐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뭐야? 야야야 이 새끼 뭐야?
아우 달다 히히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나만 죽어? 아니 왜 다 같이 잘 싸웠잖아. 왜 나만 죽어? 이 사람 뭐야? 이거 내가 한번 보여줘야겠어. 일단 묻혔고, 아 샤워! 어 비상 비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풀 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헤헤 열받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Double kill. Triple kill.
여기? 오! 드르륵. 어?
남.
아씨! 아, 아깝네. 어, 뭐야, 얘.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탈론 이렇게 센냐? 많이 세네. 닌탑, 닌탑 가야겠다, 닌탑. 아니, 게임이라는 게 한 번에 끝날 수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뚱잉님 다들 유성 미포하면서 숟가락으로 전락했는데 뚱잉님은 안 그럴 거죠. 믿고 있습니다.
전설의 출현.
Me dead, come on.
<laughs>
Dude, let me go.
살려주려고 했는데 이 새끼가, 어? 싸가지 없게! 어? 자식이 말이야!
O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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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씨발. Fuck.
아니 뭐 외국인이면 봐줄 줄 알아? 똑같아요. 네, 루시안 총은 다 들어간다고. 에이, come here. 어, 어, 따라와. 가자 가자. 이속 주라고. 이속 줘. 이속 줘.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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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저히 막을 수
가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총 뚜루루루루루루루. 빠바방. 그래 이거지. 음? 아무도 못 막는다고.
적의 억제
어? <laughs> 에어본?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맛있게 팼다. 어.